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삼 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행복한 주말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시나요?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행복한 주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생명의 삶 말씀 나눔 오늘의 본문은 히브리서 십일 장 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믿음과 삶의 행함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다뤄요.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삭에 대해서, 야곱에 대해서, 요셉에 대해서, 또 모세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이야기들을 다루거든요. 우리가 좀 집중해서 보고 싶은 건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러 가는 장면의, 어, 구절들을 좀 구체적으로 봤으면 좋겠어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는 장면, 우리가 여호와 이레 사건 잘 알고 있죠. 어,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기 위해서 모리아산으로 삼 일길의 여정을 떠납니다. 여러분, 아들을 죽이기 위해서, 번제로 드리기 위해서 가는 그 걸음이 결코 쉬운 여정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은 그때 아브라함의 마음을 이렇게 기록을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이삭을 주실 때 하셨던 약속을 굳게 붙잡고 있었기 때문에 그 길을 담대히 나아갈 수 있었다라고 말하는 거죠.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지는 알지 못하죠. 물론 아브라함도 이삭을 죽이는 시늉만 하러 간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분명한 답을 가지고 계실 거라는 믿음이 있었기에 그는 이해할 수 없는 그 걸음도 걸어 나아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좀 생각을 해봐야겠죠. 여러분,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있는 일들이 아니에요. 때로는 이해할 수도 없고 어떤 아픔들도 다가올 때도 있고 슬프고 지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십니까? 하나님을 믿고 나아가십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끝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우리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오늘 고난 속에서도 혹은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이끌어 가실 선한 길을 바라보면서 오늘 하루 믿음을 삶으로 살아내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소명 아닐까요? 오늘 그 믿음을 삶으로 살아내는 복된 삶, 그 은혜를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 은혜가 풍성하게 흘러넘쳐서 삶 자체가 주님과 함께 기쁨으로 살아지는 그러한 행함 있는 믿음을 나타내는 여러분의 삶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